안녕하세요, 엘리입니다. 지금은 밤 아홉 시 이십 분쯤 됐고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사실 운동 핑계로, 어, 좀 정신을 좀 무장하려 밖에 나왔습니다. 어디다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냥, 어, 이곳에다 주저리주저리 해보려고 밖으로 나왔는데, 아, 진짜 사실 좀 짜증이 좀 나네요. 제가 책을 왜 읽느냐, 어, 어휘력이 좀 많이 딸려서 말을 잘하고 싶어서 독서를 좀 하고 있긴 한데 전혀 늘지 않아요. 남편한테서, 어, 대화하다가 자꾸 쏘아붙여서 거기에 할 말도 못하고 당할 때 되면 정말 답답하고 한심하고 억울하고 성질이 나고 막 별의별 감정이 다 들더라고요. 저번에도, 음, 그 우리 승민이가 영어학원을 다니고 집에 오면은 여섯 시인데 초등학교 삼 학년이 그렇게 늦게까지 학원을 갔다 집에 와서 쉬는 게 너무 안쓰러워서 한 학년 정도는 그냥 영어를 쉬고 제가 집에서, 음, 영어책을 일 년 동안 읽어주면 안 될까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담임선생님한테도 얘기하고 남편이랑도 상의해보려고 말을 꺼냈는데 단칼에 제 말이 완전 잘렸죠. 맞벌이인데다가 제가 늦게 오는데 그 시간에 학원을 안 가면 승민이가 뭐 할 거냐, 집에서 하는 거 없이 게임만 할 텐데 그럴 바엔 영어를 가는 게 낫지, 그러면서 막 저한테 엄청 쏘아붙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, 음, 계획을 딱히 세운 거는 없어요. 그 안 가는 시간에 뭐를 해야겠다 그런 거를 세운 건 없는데, 대신 저는 그 시간에 좀 제가 일찍 와서 승민이랑 놀아주고 영어책을 정말 열심히 읽어주려고 마음을 먹었죠. 근데 그때 자기 의견만 너무 내세우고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저는 완전 의견이 꺾여서 기분도 너무 상하고 속상하고 서운하고 그래서 좀 많이 울었어요. 대놓고 거실 식탁에 앉아서 막 엉엉 울었죠. 그러더니 남편이 이제 미안했는지 그날은 이제 그러고서는 막 승질이 나서 이제 자버렸지만 그 다음날부터 이제 미안해가지고 막 이제 말도 붙이고 연락도 하고 했는데 일할 때 제가 막 아예 대꾸도 안 했죠. 요번에는 오랫동안 좀, 어, 삐져보려고 <laughs> 마음이 너무 상해서 서운해서 나는 승민이 위해서 그렇게 한 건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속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일 이후로 아, 뭔가 교육적인 면은 나한테 좀 다 맡기고 어, 믿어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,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에휴, 그래서 오늘 또 밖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 집에 왔죠. 근데 그 승민이가 배움의 시간 하는 게 있는데 그 밀크티랑 그 씨메스 숙제랑 조금 밀렸어요. 그래서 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승민이랑 다시 계획을 짰거든요. 뭐 월수금은 뭐 하고 독서는 처음 뭐 처음에 바로 사십 분 시작하고 그런 식으로 계획을 다 짜서 오늘 이제 밥 먹고 이제 기분 좋게 집에 들어와서 이제 승민이 배움의 시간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어둡죠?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네. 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안방에 들어가서 티비를 보면서 야 빨리 너 할 거 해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운동을 갔다 와서 글쓰기를 같이 하려고 했거든요. 저는 항상 뭐든 같이 하기 때문에 아, 같이 하기 때문에 승민이랑 또 글쓰기도 하고 하려고 했는데 남편은 티비 보면서 그렇게 너 할 거 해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하길래 제가 원래 부모가 티비 보고 게임하면서 아들한 자식들한테 공부해 너 할 거 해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. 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쟤는 밀린 거 하는 거라고. 그리고 이적 엄마 책에서 공부하라는 소리 하나도 안 하지 않았냐고, 그 알아서 한다고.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근데 아무튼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이적 엄마 얘기를. 그것도 제가 이적 그 어머니 박혜란 씨인가? 그 책을 읽고 남편한테 너무 좋아서 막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얘기를 나한테 하면서 오히려 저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근데 너무 또 짜증나는 게 대꾸할 말이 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<laughs> 어이가 없어. 어, 그래서 그 안방에서 서가지고 계속 머릿속으로 무슨 얘기 해야 되나, 뭐라고 답변해서 받아쳐야 되나, 어, 계속 그러고 서 있었다니까요. 내가 얼마나 멍청하고 진짜 바보스럽고 한심스러웠는지 한마디 못하고 그냥 방을 나와버렸어요. 그리고 거실에 앉아가지고 승민이는 책을 읽는데 전 앉아서 계속 생각을 했죠. 뭐지? 나 왜 이러지? 나 왜 이렇게 한심스럽지? 뭐 역으로 당한 것 같고. 그래서 생각하다가 에이, 안 되겠다. 그냥 운동 나가자. 걸으면 생각이 좀 더 유연해지고 풀리겠지 하고 그냥 승민이한테만 얘기하고 나와버린 거죠. 아, 근데 그게 정말 저는 너무 속이 상하네요. 여러분, 말 잘하시는 분 참 부럽습니다. 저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하는 것일까요? 저는 그 대인 기피증도 있고 단둘이 공포증도 <laughs> 있어가지고 친구들하고도 둘하고는 뭐 어색해요. 얘기하다가 끊기면 어색하고 셋이면은 그냥 들어주긴 하지. 아, 그래서 말을 좀 잘하고 싶은데 왜 안 되는 걸까요? 책을 열심히 읽어도, 근데 제가 육아책만 읽어서 그런가? 그럼 다른 책을 읽어볼까? 근데 다른 책을 그래서 읽어볼까 하고 해서 제가 이번에 어쩌다, 어쩌다 어른 그 책을 빌려서 읽었는데 아, 좀 재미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좀 저한테 좀 맞지 않는 그런 책이라고 할까? 나한테 맞지 않는 옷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읽고 나서 뭐 딱히 엄청나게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책은 뭐 다양하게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뭐 수십 권, 수백 권 읽는 것도 뭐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어쨌거나 지금 나와서 산책하면서 걸으니까 시원하고 기분은 좋네요. 날씨가 많이 풀려서. 아, 근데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짜증이 나네. 아, 어떻게 해야지 남편을 이길 수 있을까요? 아니, 그래도 저희 남편이랑 저는 사이가 좋아서 결혼한 지 십 년 됐는데 정말 다툰 거는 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흔치 않거든요. 근데 요 근래 이렇게 제가 당하는 모습을 스스로 생각하니 보완해야겠다, 안 되겠다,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한테 교육적인 면을 좀 믿어주는 줄 알았는데 에이, 은근히 신경 쓰네. 까탈스럽게. <laughs> 아무튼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아이, 누구한테 말할 사람도 없고 어차피 이거 유튜브 찍어도 뭐 조회수도 나오지도 않고 그냥 혼자 얘기하고 혼자 보고 그러는 거죠 뭐. 저는 또 친구가 없어요. <laughs> 갑자기 슬픈 척, 아니 불쌍한 척. 네, 그네나 타자. 여기는 저희 아파트인데 다른 동 쪽으로 왔어요. 다른 동 쪽에 아파트에 와서 여기가 그 제가 아침에 운동하는 코스인데 네, 조용하네요, 밤이라. 아, 근데 되게 시원하다. 그네 타고 다시 집 쪽으로 가고 있답니다. 어, 근데 걷기를 했으니까 한번 달리기도 했고 집에 들어가야겠죠. 땀 한번 흠뻑 내고 집에 가서 샤워 싹 하면 또 기분이 상쾌해지고 아까 있었던 일은 다 잊어버리는 걸로 그렇게 해야겠죠. 자, 그러면은 제가 집 있는 데서부터 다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여기다 얘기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. 저는 누구한테 얘기한 걸까요? 저는 저보고 얘기했으니까 저에게 얘기한 걸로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